안녕하세요. 화성부동산티비입니다. 오늘은 화성 IC 오 분 거리에 위치한 향남읍의 신축 육십 평 임대공장을 소개합니다. 화성시 남양읍 남측에 위치한 해당 신축 공장은 팔탄면, 비봉면, 마도면, 장안면, 우정읍과 인접하며 반경 이 점 오 킬로미터 내외의 다수의 산업단지가 밀집하여 협업 및 산업활동하기에 적합합니다. 또한 차량 십 분여 거리에 대단지 아파트와 오피스텔 등 주거시설 및 각종 편의시설이 밀집한 남양 도심이 위치하여 숙련된 직원의 장기 근속이 가능합니다. 수도권 제이순환고속도로 화성 아이씨가 오 분, 서해안고속도로 팔탄 제이씨가 십 분 거리로 고속도로 접근성이 우수하며 도심 간 이어주는 도로가 잘 연계되어 수도권 및 광역지역으로의 이동이 수월합니다. 또한 도보 삼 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위치하며 차량 십여 분 거리에 남양 도심이 있어 직원의 대중교통을 이용한 출퇴근이 가능합니다. 경기도 화성시 남양읍 활초리 일원의 토지 면적은 백칠십일 평이며 일반 철골 구조의 한 개동 일 층 규모로 주용도는 제일종근린생활시설 제조업소입니다. 건축연 면적은 육십 평이며 사용승인일이 이천이십오 년 유월 초순 예정으로 입주는 사용승인일 이후 즉시 가능합니다. 진입도로는 사 미터이나 포장 이 차로 주통행로와 불과 삼십여 미터로 통행에는 불편함이 없습니다. 전력은 오 킬로미터이며 처마 기준 높이는 칠 미터로 준수하며 주차는 이 대 이상으로 양호합니다. 산업과 주거 수요가 증가 중인 해당 신축 공장은 우수한 교통망과 인근 산업단지 및 주거시설 인프라로 인해 산업활동하기 더할 나위 없는 훌륭한 입지입니다. 이상으로 이 차로에 근접한 화성 남양읍의 신축 육십 평 임대 공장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